요즘 생활 패턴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음, 조금 덜 피곤해졌는데 그 이유가 이제 히마가 나랑 친한 헬토 히마가 그 음, 팔팔 안녕. 아침 새벽 예배로 와가지고 어떻게 좋다는 얘기야. 나도 친구들이 좋긴 한데 이성에 대한 감정을 모르는 건가? 어쨌든 히마가 새벽 예배를 와서 자전거를 안 타고 걸어서, 그러니까 따릉이는 정류장에 안 세우면 안 돼요. 교회 앞까지 따릉이를 타고 가면 다시 그 따릉이를 또 정류장까지 세우고 가야 되는데 히마가 차를 갖고 오거든. 그래서 히마가 나 요즘 태워줘 아침에. 그래서 기도도 조금 더 하고, 그러니까 기도도 한 오 분 정도 더 하는 것 같아. 보통 이십오 분에서 이십팔 분에 나와야 되는데 삼십 분 좀 넘어서 히마가 이십 분까지 설교 듣고 한 십 분 정도 기도하고 히마가 태워져가지고 출근하는 패턴으로 바뀌었어. 남자인데 남자가 좋 이거 뭐 그 동성애 얘기하는 거겠지? 그지? 근데 그런 부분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나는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내가 이해를 어떻게 해주기가. 근데 이제 자신의 성 정체성, 내가 생각한 거야. 이건 뭐 내가 그쪽 전문가는 아니니까. 근데 자기가 남성이라고 인지를 정확하게 하고 호르몬적으로도 남성이고, 근데 그냥 만약에 그냥 성적으로만 남자가 땡긴다, 예를 들면 이거는 그냥 미친 것 같고, 근데 뭔가 염색체나 이런 걸로 우리 때도 보면 있잖아. 우리 때도 보면은 이게 좀 약간 아니 남자긴 한데 너무 여자애 같고, 그래서 진짜 정체성 혼란이 올 정도의 그런 사람들도 있긴 있잖아. 그런 거 아니고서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냥 뭔가 왜냐면 그 왜곡된 생각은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바른 생각만 하는 게 인간이 아니니까 그냥 좀 왜곡된 생각을 왜곡된 생각을 한다는 거는 인정해야 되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나도 뭐 바른 생각만 하느냐? 그렇지 않잖아. 그러니까 약간 내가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잘못된 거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지. 근데 그거를 어 나는 이런 생각을 해도 된다고 누군가 계속 얘기해주면 그 생각을 발전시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문화적으로도 뭐 다 괜찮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뭐 불법적으로 뭐 돈을 벌고 싶은 생각이 들 수 있잖아. 그지? 뭐 잘못된 건 알지만 아 그런 기회가 오면 난 어떨까? 예를 들어서 뭐 법적으로 뭐 누군가 뭐 백억을 만약에 입금했어. 이러면 사실은 내가 쓰면 안 되잖아. 근데 아 이거를 만약에 그랬을 때 이걸 그냥 다 써버리고 뭐 외국 도망가고 싶다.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그거는 할 수 있는 거지. 잘못된 생각 당연히 하지 인간은. 근데 잘못된 생각이 든다 그래서 무조건 그거를 그냥 내 걸로 만들 필요가 있느냐. 그러면 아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 그러면 그거를 떨쳐버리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냥 그저 잘못된 걸 알지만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거는 결국은 어떻게 보면 선택의 문제가 약간 있을 수 있지 않나. 그럼 나는 그냥 도둑놈으로 태어났나? 그렇지 않겠지. 그러니까 도둑놈 심보가 생겼는데 이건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뭐 양심 뭐 이런 어쨌든 하나님 뭐 안 믿더라도 양심 등등의 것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나를 돌이켜서 내가 그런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나를 계속 고민하고 싸움을 하는 게 인생이지. 그러니까 이상한 생각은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실 이렇게 뭐 혼자 운전하고 이러다 보면 이런 걸 라이브를 안 하고 그냥 만약에 한 뭐 한두 시간 혼자 운전하고 가야 되고 라이브도 안 하고 그냥 잡생각을 하다 보면 별의별 쓰레기 같은 생각 많이 하는데 이상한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거를 내 걸로 만들면 점점 내 거가 되지. 그러니까 뭐 사회 문제가 뭐 야동을 뭐 이상한 야동을 계속 보다 보면 약간 성적으로 뭔가 가치관이 왜곡돼가지고 약간 뭐 성적으로도 이상한 짓 하는 범죄자들도 발생되는데 그걸 뭐 괜찮다고 해줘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뭐 강간범이라고 치면은 아 자기는 성적인 욕구를 강간할 때만 느낀다 그러면 그거를 그러면 이해를 해줘야 되냐? 그건 아닌 거지. 그러니까 뭔가 그런 생각이 들 수, 드는 거는 인간이니까 당연히 별의 별 생각 다 들 수 있지만, 만약에 그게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면 결국에는 돌이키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난 모르지만, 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전문가도 아니고 그렇긴 한데 내 생각인 그래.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를 안다면. 비피엠 푸시업과 스쿼트 턱걸이는 헬스 영상도 꽤 많이 봤는데 데드리프트도 가능해요. 그냥 소리 나면 터치하고 올라오고. 그러니까 그 비피엠 리프팅 대회 보면은 그 덤벨 같은 거 놓고 띡 하면 터치하고 올라오고 하는 거 하는데 가능하지, 가능은. 근데 데드는 그러니까 푸시업이랑 스쿼트 이런 거는 비피엠이 그런 리듬이 되게 중요한데 데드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서 좀 덜 하는 것 같아, 확실히. 근데 진짜 뭐 안타깝게도 진짜 그 이건 뭐 타고나기를 너무 여자 같고 이러면 좀 아, 이거는 도와주 내가 뭐 그건 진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나도 왜냐면 많이 봐 어릴 때 경험해보면 아, 이게 좀 진짜 안 돼, 안 된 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그 다른 거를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냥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뭐 여자 흉내를 내거나 이런 거가 아니고 그렇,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그냥 잘못된 생각이 들어오는데 그냥 문화적으로 그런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그냥 괜찮다고 하기에는 그냥 잘못을 자기가 만약에 인지할 정도의 생각이 들어. 그러면 그건 당연한 거지. 잘못된 생각은 왜 왔는지는 모르지, 사실. 왜 잘못된 생각이 이렇게 드는지. 좋은 생각만 하면 좋은데 왜 난 이런 잡스러운 생각을 할까, 이렇게 이유를 따질 필요가 없어. 그냥 좋은 생각으로 다시 바꿔가야지. 그럼 하나하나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건데, 결국에는 그 피터슨이 방 청소부터 해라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냥 약간 정리정돈을 엉망진창으로 만약 살면 이게 생각이 엉망진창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누군가 나한테 뭐 나처럼 사는 걸 원하지 않는 사람도 있겠지만 관장님처럼 어떻게 돼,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본다면 그래도 그 비법이라고 하면 그래서 규칙적으로 아침에 출근하는 거, 아침형 인간으로 사는 거 말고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아, 신앙도 뭐 관장님 그래도 신앙을 어떻게 잘 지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거든. 근데 그런 힘도 그냥 새벽 예배 가는 거? 그런 것들 좀 뭔가 규칙적이고 내가 할 수만 있다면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그래도 실천해 나가는 게 결국에는 탁월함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엉망으로 빠지지 않게 해주는 뭔가 보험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엉망진창으로 진짜 좀 어려운 일이 있을 수는 있어도 그래도 실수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도 딱 그 규칙적이고 아침형 인간 이런 좀 어떻게 보면은 기초적인 노력도 있잖아. 이런 것들이 힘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해주고 싶은 조언은 뭐 일찍, 일찍 일어나기나 뭐 어떻게 사는지 모르지만, 근데 만약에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렇다 그러면 할 말이, 그렇다 그러면 진짜 어떻게 보면 삶이 정말 치열했고 규칙적이기도 하고 내가 어떤 내 삶의 어떤 것을 위해서 진짜 치열하게 전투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런 동성애에 대한 이런 것 때문에 괴로운 거면은 내가 잘못 생각한 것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그런 게 아니라면 혹시 지금 내가 삶이 무너져 있고 엉망진창이고 규칙적이지 않고 이렇다면 한번 정리정돈을 인생을 한번 해보는 거를 난 추천하고 싶어. 근데 뭐 뭘 하고 있는지 어떤 애인지는 내가 모르니까 그래도 좀 난 그래도 약간 내가 보면 규칙적인 거에 대한 힘이 인간은 꽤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모든 걸 다 계획적으로 하라는 얘기는 아닌데 그 몇 가지 기본 틀을 정해놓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감정적이나 이런 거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모두 안녕, 호호 안녕, 여방도 안녕.
경호연 게시글에 올리. 음. 지금 카페에도 계속 올리고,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제 많은 대중, 그러니까 오히려 나는, 그러니까 내가 바보지. 난 바보인데 이게 막 너무 막 대중들이 이런 내가, 난 그래서 진짜 고민을 쓰는데 댓글들 막 이렇게 음 맞아. 그 댓글들 달고 이러는 거 봤을 때 내가 볼 때는 내가 에너지가 떨어져. 그러니까 그냥 그 댓글들에 보면은 뭐 괜히 뭐 이상한 소리 하고 뭐 어쩌니 저쩌니 하고 뭐 괜히 진짜 열심히 썼는데 뭐 뭔 말인지 모르겠다 뭐 이딴 소리 계속 쓰니까 통찰 없이 당연히 뭔 말인지 모르지. 그러니까 고민을 하고, 내 그래도 오십 넘은 인생에서 살아온 통찰을 하고 이러면은 모르겠으면 질문을 해야 되는데, 막 스무 살짜리 이런 애들이 뭐 약간 비아냥거리고 이런 거 때문에 내 힘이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내가 그렇게 쓸 필요가 있나? 그냥 카페처럼 이게 내가 통제될 수 있는 인원들 같은 길을 보고 같이 고민하는 사람들이랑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카페에다만.